PURELURE 뉴 씨에이치이티에이에이치 에어는 세 가지 모드로 조절 가능한 최첨단 bait cast 낚시 릴입니다. 디씨 전자 브레이크 시스템을 탑재해 더 정확하고 부드러운 캐스팅을 가능하게 하며 탄소 섬유 프레임 소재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삼 점 오 그램부터 십칠 그램까지 다양한 무게의 루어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낚시 환경에 적합합니다. 혁신적인 사운드 기능은 낚시 중 루어의 움직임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도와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한국 낚시터 환경에 최적화된 설계로 더욱 쾌적하고 효과적인 낚시 경험을 약속합니다. SEASIR 디씨에이에스티 디씨 bait casting 낚시릴은 디지털 제어 시스템을 탑재하여 정밀한 캐스팅이 가능하며 칠 점 삼 배의 고속 기어비로 빠른 릴링이 가능합니다. 칠 플러스 한 개의 베어링으로 부드러운 회전감을 자랑하며 최대 드래그 팔 점 오 킬로그램로 강한 저항에도 안정적인 릴링을 제공합니다. 카본 와셔와 황동 기어를 적용해 내구성과 성능을 높였으며 장거리 캐스팅에 최적화된 설계로 낚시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뛰어난 내구성과 신뢰성을 경험할 수 있어 한국 낚시인들 사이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샤오미 미지아 에스에스엑스 씨큐 공일 엑스와이 호환 HEPA 필터는 미니 핸디형 청소기에 최적화된 교체 부품으로 뛰어난 먼지 포집력과 뛰어난 통기성을 자랑합니다. 가정과 차량 어디서나 사용하기 편리하며 필터 교체만으로 청소기의 흡입력을 유지해 청결한 환경을 도와줍니다. 실제 한국 소비자 리뷰에서 필터 교체 후 흡입력이 눈에 띄게 개선되고 미세먼지 차단 효과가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아 만족도가 높습니다. 손쉬운 장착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꾸준히 재구매하는 분들이 많으며 청결관리에 신경 쓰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